안녕하세요. 허준할매 한의학박사 최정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따뜻한 약손이 되어드릴게요. 소화불량, 속더부룩, 속쓰림 등 위장질환에 약국에서 파는 소화제보다 더 좋은 천연소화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저와 함께 천연소화제 만들러 가보시죠. 자, 그런데 이거 먼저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본인의 위장질환이 위장에 열이 너무 많아서 생긴 위장질환인지, 반대로 위장냉증으로 인해서 생긴 위장질환인지 이거를 꼭 아셔야 되는데요. 아무리 위장질환에 좋은 거라 하더라도 자기 체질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약이 되려다가 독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 나는 위장열증일까 위장냉증일까 궁금하시죠? 제가 그 차이점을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위장열증인 분들, 위장에 열이 너무 많으니까 위산이 과다 분비되고 또 위장연동 운동이 너무 심하게 연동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위장에 과부하가 걸리게 되죠. 이렇게 위장열증이 있는 분들, 위장질환 특성은 소화불량과 함께 위산과다, 위궤양, 위염, 속쓰림, 구토, 입냄새, 식도염 이런 증상들이 함께 따라서 옵니다. 반대로 위장이 너무 차게 되면 소화액 분비가 잘 안 되죠. 그리고 위장 연동 운동도 떨어지게 되고요. 이러면 이런 분들의 위장질환 특성은 만성적인 소화불량, 속이 더부룩하고요. 식적이 있고 손발이 차고 복부냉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찬 음식만 먹으면 체하고 밀가루 음식이라든지 메밀 음식 이런 것을 먹으면 잘 체하게 되죠. 자, 여러분의 위장 체질이 어떤지 좀 구별이 되셨나요? 자, 구별이 되셨다면 천연소화제 저와 함께 만들러 갑시다. 자, 먼저 위장 냉증에 해당되는 분들께 좋은 천연소화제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생강차 적극 권합니다. 생강은 위장냉증으로 인한 모든 위장질환에 정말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자, 생강 효능을 제대로 보시려면 반드시 이렇게 드셔야 돼요. 생강은 껍질을 깐 후 편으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편으로 썬 것을 찜솥에 수증기가 올라오면 십 분간 찝니다.
이렇게 찐 것을 가정용 건조기나 에어프라이기가 있으면 여기에다 수분을 반쯤 날려요. 백 퍼센트 말리지 마세요. 반쯤 수분을 날린 다음에 꼭 햇볕에 마저 말리세요. 그래야 약성이 더 좋아집니다. 생강을 쪄서 말리면 이것을 숙강이라고 하는데요. 숙강은 위장냉증, 만성소화불량, 식적, 복부냉증, 수족냉증, 혈액순환장애 등을 치료하는데 정말 정말 명품 약재입니다. 생강차 드시는 방법은 물 일 리터에 쪄서 말린 숙강 오 그램을 넣어서 한 시간 끓여줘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하루 종일 차처럼 물처럼 복용하시면 됩니다. 한 육 개월 이상 꾸준히 장복하셔도 돼요. 자, 이번에는 위장이 찬 분들 위장질환에 매실차를 권합니다. 매실차가 천연소화제라는 건 다들 아시죠? 매실의 신맛인 구연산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불량과 만성적인 식적을 치료하는데 아주 효능이 뛰어나죠. 또 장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하고요. 미각을 자극해서 식욕을 돋구기도 하죠. 매실차 복용하는 방법은 매실원액 이십 밀리리터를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타서 식후에 드세요. 꼭 따뜻하게 드세요. 사실 제대로 매실차 효과를 보시려면 매실청 담글 때 설탕을 넣지 말아야 돼요. 제 동영상에 보면 설탕 없이 매실청 담그는 방법이 있으니까 보시고 설탕 없이 한번 담가 보세요. 자, 이번에는 위장열증에 해당되는 분들께 좋은 천연소화제 두 가지. 첫 번째, 무쥬스. 소화 안되고 속이 더부룩할 때 무를 먹으면 칵 하고 내려가죠. 무주스는 속쓰림, 구토, 소화불량, 더부룩, 식적 등에 아주 좋죠. 무에는 각종 소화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소화효소인 아밀라이제, 디아스타제가 가득하고요. 지방분해 효소인 리파제, 카탈라제도 풍부하죠. 하지만 위장이 찬 분들이 정 드시고 싶으시면 무의 녹색 부분을 드세요. 녹색 부분은 좀 성질이 덜 차거든요. 자, 무주스 드시는 방법은 생무를 껍질채 사백 그램 정도를 강판에다가 갈아주세요. 이렇게 무를 갈았으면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이걸 다 갈지 않고 그냥 자, 간 걸로 합시다. 자, 이렇게 무를 가셨으면 이거를 거즈 같은 데다 꼭 짜세요. 그래서 요 국물만 일 회에 반 컵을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열성 체질인 분들에게 좋은 양배추 주스.
양배추 하면 위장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음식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위장냉증인 분들께는 오히려 역효과. 양배추는 성질이 찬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양배추즙이 위장에 좋다고 장복하시다가 병이 악화돼서 오신 분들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뭐가 어디에 좋다 하면 자기 체질도 생각하지 않고 막 따라서 드시는 게 이게 바로 약 되려다가 병 되는 겁니다. 반대로 양배추즙이 위장열증인 분들께는 굿이죠. 양배추는 성질이 차니까 위장에 쌓이는 열을, 위장열을 꺼서 위궤양이나 위염, 속쓰림을 개선하는데 정말 좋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생양배추 이백 그램에 물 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양배추 줄기와 껍질에 비타민 유와 설포라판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꼭 줄기와 껍질도 같이 갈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일회에 한 컵을 식사 전에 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배추의 거품이 뽀얗게 났죠. 무슨 라떼처럼 아주 고급지죠? 이게 양배추의 설포라판 때문에 이렇게 거품이 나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정보가 유익하셨죠? 좋아요, 구독 꾹 누르시면 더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